이번 장에서는 근적외선 분광법의 원리 및 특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측정 파장 범위 및 그 범위 내에서 분석 가능한 부분에 대한 내용입니다. 먼저 가시광선 파장 범위는 삼백오십에서 팔백 나노미터입니다. 가시광선 영역에서 특정 색에 관련된 화학 물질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근적외선 범위는 보시는 바와 같이 적외선 영역에서 가시광선 영역에 가까운 부분을 말합니다. 파장 범위로는 팔백에서 이천오백 나노미터까지이고요. 근적외선 영역에서는 작용기, 유기물 및 물성에 해당되는 부분까지 분석이 가능합니다. 저희 성진 아이앤드티에서 소개드리고 있는 NIR 온라인 기기는 근적외선 영역뿐만 아니라 가시광선 영역까지 측정이 가능하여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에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근적외선 분광법의 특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시료를 전처리하지 않고 바로 비파괴로 분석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자 장점입니다. 따라서 시약도 불필요합니다. 그리고 여러 분석기기를 통해 따로 분석해야 하는 다항목에 대한 분석, 예를 들면 에이치피엘씨 분석과 수분 분석과 같은 다항목 분석의 경우 엔아이알을 이용을 하게 되면 한 번 측정에 두 가지를 동시에 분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초단위로 빠르게 분석할 수 있어 실험실용 뿐만이 아니라 온라인 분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화학 성분의 정량뿐 아니라 물성까지도 분석이 가능하여 액체 및 고체 등의 다양한 성상의 시료까지 분석이 가능하고 램프 이외에 다른 소모품이 없어 기기 유지 비용이 저렴한 것이 하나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근적외선 분광기는 시료를 올려놓고 바로 측정하거나 온라인으로 설치되어 있는 기기를 단지 작동하는 것만으로 분석이 자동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초보자도 쉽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근적외선 분광법의 비용 절감 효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특징 중 비파괴로 분석이 가능하여 용매가 필요 없다고 설명드렸습니다. 인체에 유해한 용매를 사용하지 않으며 그에 따른 용매를 위한 창고 및 소모성 물품이 필요 없어 비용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초자 및 세척 비용 절감, 램프 이외에 소모품이 들어가지 않아 매우 저렴한 운영 비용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 비용에 대한 빠른 회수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근적외선 분광법의 제약 분야, 적용 분야에 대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 원료의 정량 및 정성 분석에 적용하여 원료 전수검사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제품 내의 성분 함량 분석에 적용하여 공정검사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혼합 공정 내 혼합 모니터링 용도로 사용할 수 있으며, 네 번째, 건조 공정 내 수분 모니터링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타정 공정 내 정제 모니터링 용도로 사용할 수 있고, 여섯 번째, 오에이치가, 산가, 요오드가 및 과산화물가 분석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반응기 내 가수분해 및 에스테르화 반응 등에 대한 실시간 모니터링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